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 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전에 오늘 본문에 보면 베다니라고 하는 곳으로 먼저 가십니다. 이 베다니는 얼마 전에 죽었다가 예수님으로 인해 살아난 나사로가 있는 곳이죠. 나사로뿐만이 아니라 그 누이인 마리아와 마르다, 그 세 남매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은 생명의 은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죽음이라고 하는 절망과 좌절에서 생명이라고 하는 기쁨과 환희로 바꾸어 주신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주신 분. 아마 그분에 대한 사랑과 이 은혜는 그들 입장에서는 아무리 표현해도 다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을 듣고 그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준비합니다. 아마 최고의 정성을 다한 잔치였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 잔치만으로는 그분의 사랑을 갚기에는 부족하다고 생각했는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성경에 비싼 향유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가치가 얼만큼이냐면 오 절에 나와 있는 가룟 유다의 말을 보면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이것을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않고 왜 허비하느냐 이렇게 책망을 하거든요. 당시 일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 품삯이었습니다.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한다면 노동자의 삼백 일의 품삯이죠. 거의 일 년 연봉과도 맞먹습니다. 이걸 오늘날 가치로 환산하면 단위가 그저 몇백만 원 수준이 아니라 몇천만 원의 수준에 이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여인들은 어릴 때부터 이런 비싼 향유를 한 방울 한 방울씩 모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모아서 결혼할 때라든가 아니면 큰 돈이 필요할 때 팔아서 유용하게 사용했다는 거예요. 평생을 모아온 이 향유, 이것은 마리아에게서는 그의 인생 전부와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그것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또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던 그 당시에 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어떤 마음으로 마리아가 그런 행위를 했을까요? 마리아는 그저 자신의 오라버니를 살려주신 거에 대한 감사와 또 그 사랑에 대한 은혜를 기억하는 것 뿐이었을 겁니다. 너무나도 감사해서 자신의 전부인 생명과도 같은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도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마리아의 행위를 어떻게 인정해 주셨냐면 나의 죽음을 예비한 또 나의 장래를 준비하는 행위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거는 예수님이 인정한 최고의 헌신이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마리아의 그 행위가 인류 역사상 영원 전부터 계획되었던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최고의 정점인 십자가의 죽음을 준비하는 그 장래를 준비하는 행위라고 한다면 이보다 더 큰 헌신과 더 의미 있는 행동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마리아가 정말로 예수님의 죽음을 염두에 두고 이 행위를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마리아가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장례를 염두에 뒀다면 이걸 잘 보관했다가 예수님 장례식 때라든가 아마 그때 사용했을 겁니다. 마리아는 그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것을 그분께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분께 받은 사랑과 은혜가 너무 좋고 감사해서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그것을 그분께 드린 것뿐입니다. 여러분, 최고의 헌신이 뭔지 아십니까? 마르다의 헌신을 예수님이 왜 이렇게까지 극찬하시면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거라고 인정해 주셨을까요? 그가 비싼 걸 드렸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최고의 헌신은 그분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 오직 이 마음으로 그분께 드리는 헌신을 말합니다. 어떤 계산이나 보상을 바라지 않는, 그저 그분께 감사하는 마음뿐인 그 마음으로 드리는 헌신을 예수님은 최고의 헌신으로 인정해 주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수님만 생각하면, 주님만 생각하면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그분을 높이고 싶고 늘 예배하고 싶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싶고 또 읽고 싶고 또 그분의 말씀대로 사랑을 나누며 살고 싶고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 한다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울까요? 근데 어느 순간 우리 마음에는 이런 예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보다는 어떤 계산이 들어가 있는 헌신이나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계산된 헌신, 계산된 섬김으로 예수님께 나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가룟 유다를 보십시오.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그의 관심은 돈이었습니다. 결국은 그는 그 돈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배반하죠. 또 그 이튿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환호하던 무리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예수님을 환호했던 이유가 뭘까요? 이제 그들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너무 기뻐서 예수님을 환호했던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하는 이 외침 속에는 우리를 이 억압에서부터 구해줄 왕으로서, 정치적인 메시아로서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무엇을 타고 예루살렘에 오셨나요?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죠. 당시에 왕들은 전쟁 때에는 말을 탔지만 평화시에는 나귀를 탔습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은 나는 너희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저 로마와 싸워서 우리의 자유를 얻어내고 또 우리가 강대국이 되고 잘 사는 나라가 되는 그런 정치적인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 평화의 왕으로 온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몸으로 보여주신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메시지와 그 의미를 알지 못했어요. 그저 예수님이 왕이 되는 것, 그것이 당장 나에게 유익이 될 거라고 기대해서 예수님께 박수를 보내고 환호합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무력하게 체포되시니까 그들은 또 대부분 예수님께 등을 돌립니다. 계산된 사랑, 조건이 있는 사랑은 언제든지 이렇게 버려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은요, 전혀 계산되지 않은 사랑입니다. 우리를 생각하면 기쁘고 우리가 너무 사랑스럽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기꺼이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그러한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랑을 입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 사랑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할 차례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주님은 영원한 형벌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마리아가 주님을 기뻐하는 것보다 우리는 더 예수님을 기뻐하고 더 사랑해야죠. 우리가 주님께 그러한 사랑을 받은 자임을 기억하고 주님을 날마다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대가나 보상을 바라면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믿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좋고 주님이 감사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책임감과 의무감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질문을 한번 묵상하시면서 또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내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순수한 그 첫사랑이 회복되는 그 은혜를 경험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가 무엇이기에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는 겁니까? 주님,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고백은 하지만 수많은 계산과 또 조건으로 주님을 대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에게 행복을 줄 때는 언제든지 주님을 따르지만 또 그렇지 않을 때에는 또 언제든지 등을 돌릴 수밖에 없는 연약한 그 신앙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마리아가 주님의 사랑에 너무 감사해서 그의 전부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의 행위가 마리아와 같이 우리의 전부를 드리는 사랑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다른 조건이나 다른 대가가 아니라 단지 주님이 좋고 주님이 사랑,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는 여전히 죄성이 있어 수많은 것들을 계산하고 이익을 따지지만 주님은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셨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사랑이 내 안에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길 원합니다. 그 사랑의 능력과 힘을 우리가 마음으로 경험하고 내 온몸과 영혼으로 깨닫길 원합니다. 그 사랑을 힘입어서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해주시고 더 큰 믿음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